십육 년 칠월에 네이버는 주제별 출처의 신뢰도와 인기도를 반영하는 씨랭크 알고리즘을 발표했습니다. 다시 올해는 문단형 어, snippet까지 검색 결과에 반영한다고 발, 아, 발표했습니다. 몇 년이 지났지만 씨랭크와 다이아를 기반으로 하고 다만 검색 결과 보여주기를 이 형태만 고도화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씨랭크가 어떤 것인지 알아야겠죠. 네이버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제별 관심사의 집중도는 얼마나 되고 생산되는 정보의 품질은 얼마나 좋으며 생산된 컨텐츠는 어떤 연쇄 반응을 보이며 생산 소비되는지를 파악해 이를 바탕으로 블로그가 얼마나 믿을 수 있고 인기 있는 블로그인지를 계산한다고 합니다. 오늘 씨랭크 일 편에서는 딱 하나만 챙겨가도록 할게요. 주제별 관심사의 집중도가 얼마냐 되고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관련 분야 카테고리만 운영하는 게 좋다는 말입니다. 해당 분야 컨텐츠를 많이 발행하는 사람이 그 분야 전문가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전문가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내라 이 말인데, 첫 번째 요건을 어떻게 충족시킬 수 있을까요? 예전에는 내가 직접 촬영하고 글을 창작하는 방법밖에는 없었습니다. 지금은 무엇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챗지피티입니다. 일단 구매 전환에 대한 문제는 접어두겠습니다. 오로지 주제에 대한 집중도, 즉 같은 주제로 얼마나 많은 글을 발행하는가입니다. 대충 기본적으로 팔십 개에서 백이십 개 정도로 정해보겠습니다. 똑같은 글을 계속 쓴다면 유사 문서로 걸리게 되어 노출이 제한됩니다. 이 부분만 피해가면 되는 것입니다. 목적은 가장 적은 힘으로 가장 빠르게 주제에 대한 컨텐츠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같은 주제에 대한 컨텐츠가 팔십 개에서 백이십 개만 올라간다면 주제에 대한 집중도라는 씨랭크의 기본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을까요? 설마 천 개의 글을 써야 하는 것은 아니겠죠? 일단은 가장 먼저 컨텐츠 수량을 충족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정보의 품질, 연쇄 반응 등을 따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씨랭크의 첫 번째 조건, 주제에 대한 집중도. 이걸 챗지피티를 통해서 만족시키시기 바랍니다. 즉 챗지피티가 문서를 생산하고 나는 그것을 업로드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정석이 아니라 싫다고요? 그럼 처음부터 글을 하나하나 작성하시면서 몇 달이 걸려도 절대 지치기, 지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단지 빨리 가는 방법을 알려드렸을 뿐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일의 효율이라고 하죠. 오늘 말씀드린 부분을 충-, 충족하셨다면 다음 씨랭크 편이 도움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